대체 저 바다 너머의 거대한 누나는 뭐하는 누나길래 이딴 짓거리를 매년마다 매년마다 하는 거냐. 까먹지도 않고 그냥 매년 일어나서 바위에다가 숫자를 써대죠. 아니 누나 대체 왜 이러시는 거예요? 내가 해보니까 끈적달콤 <laughs> 봉사가 아니더라. <laughs> 달콤? 달콤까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할인하는 게임들 중 꿀잼 게임들을 모아서 추천하는 영상, 오늘부터 스토브스토어에서 겜캉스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33 원정대 포함 훌륭한 가격에 다양한 게임들을 구매할 수 있게 되었고 무료배포 소식도 함께 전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33 원정대, 정말 재밌거든요. 지금 이 가격이면 꼭 사야 된다. 10% 할인 중인 33 원정대에 30% 쿠폰을 적용한다면 총 37% 할인 34,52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대략 2만원 정도 할인이기 때문에 대박이죠. 그래서 올해 유력한 GOTY 후보이자 현재까지는 GOTY 1위이지 않나. 그래서 이 게임을 넘어서는 게임이 아직까지는 안 나왔다. 그래서 이대로라면은 33 원정대가 아마 올해 최고의 게임이 될 것 같네요. 어떻게 37% 할인받고 구매할 수 있냐? 현재 이벤트 기간 동안 쿠폰 3개를 2번 지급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이 30% 할인 쿠폰이 있어요. 이 녀석을 가져다가 적용을 하면 됩니다. 33 원정대는 예술성과 게임성 모두 잡은 게임입니다. 스토리면 스토리, 연출이면 연출, 디자인이면 디자인, 음악이면 음악. 그래서 프랑스 게임이라는데 프랑스 예술가들이 모여서 만들었는지 하나의 예술 작품을 만들었어요, 이 양반들이. 특히 이 중에 스토리는 조금 짚고 넘어가고 싶은데요. 게임 초반부의 몰입감은 역대 내가 했던 게임들 중에 원탑이다. 주인공이 사는 지역에는 저 바다 건너에 거대한 누나가 한 명 있거든요. 그래서 이 누나가 1년에 한 번씩 일어나가지고 바위에다가 숫자를 씁니다. 재작년엔 35, 작년엔 34, 올해는 33을 그릴 차례다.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게 뭐냐. 35를 쓰면 35살인 사람들 다 죽고요. 34를 쓰면 34살인 사람들 다 죽는다. 이 세계관에는 노인들이 없습니다. 저 먼 과거부터 계속 숫자를 써내려온 거예요. 대체 저 바다 너머에 거대한 누나는 뭐하는 누나길래 이딴 짓거리를 <laughs> 매년마다 매년마다 하는 거냐. 까먹지도 않고 그냥 매년 일어나서 바위에다가 숫자를 써대죠. 그러니까 도통 미스테리인 겁니다. 이 사람들은 미치고 팔짝 뛰죠. 이러다 보니까 대체 왜 이러는 건지 알기 위해서 원정대를 보내게 됩니다. 아니 누나 대체 왜 이러시는 거예요? 대체 우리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이제 우리의 소중한 사람들을 사망에 이르게 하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저 누나가 숫자를 쓰는 거를 막기 위해서 매년 원정대를 보내는 거다. 이 원정길이 너무나도 위험하기 때문에 곧 죽을 양반들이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올해에는 33 원정대, 내년에 죽을 예정인 이제 목숨이 1년밖에 안 남은 사람들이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게임 제목이 33 원정대가 되었다. 용감한 33 원정대의 이야기다. 이 스토리 전개가 미쳤죠. 초반 도입부가. 이걸 그냥 화려한 연출과 음악과 프랑스 변태 예술가들이 모여서 만든 것처럼 우리한테 인트로부터 주입을 시키는데, 이 게임을 켜서 처음 시작하게 되는 순간 그냥 여러분도 33 원정대의 일원이 되어서 게임을 플레이하게 될 겁니다. 물론 이 스토리가 충격적인 일들이 연속적으로 벌어지기 때문에 게임 후반부에 들어서면 호불호가 갈립니다만 적어도 대충 만든 스토리는 아니다. 프랑스 변태들이 고심 끝에 만든 스토리다. 아, 그래요. 이 게임이 뭐 스토리 좋고 지금 영상 보니까 디자인도 화려하고 연출도 어마무시한 거 다 알겠습니다, 듀리님. 근데 게임이 재밌어야죠. 아니 이거 턴제라면서요. 턴제의 매력을 모르는 불쌍한 자들이 이 지구상에 많이 살고 있죠. 근데 이 게임은 턴제 RPG, 내 캐릭터와 동료들을 성장시키고 강력한 장비를 맞추고 빌드를 짜고 적과 턴제 전투를 펼치게 됩니다. 다만 그냥 턴제가 아니라 적의 공격에 맞춰서 실시간으로 회피나 패링을 해야 돼요. 이러다 보니까 턴제임에도 불구하고 타격감과 액션성이 미쳤다. 그냥 강력한 적이 한 대 한 대 휘두를 때마다 패링 못하면은 머리통 <laughs> 터질 것 같습니다. 중간에 무슨 커다란 돌덩이 같은 필드 보스들도 있거든요. 얘는 진짜 도라이인 줄 알았습니다. 끝도 없이 <laughs> 패링키 눌러야 돼요. 그냥 상대가 날 때리다 지쳐 쓰러지냐, 아니면 내가 패링 누르다가 손가락이 부러지냐의 싸움. 이 정도의 긴장감과 액션성을 턴제에서 느낄 수 있다니 아주 재밌는 경험이었다. 턴제를 좋아하든 싫어하든 한 번쯤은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내 캐릭터들 육성하는 RPG의 재미도 좋습니다. 여기까지 뭐 그냥 무결점, 올해의 GOTY다. 사실상 저는 확정이라고 봅니다만 딱 하나 아쉬운 점은 약간의 편의성, 미니맵의 부재, 뭐 빠른 이동의 부재, 빌드 짤 때 좀 커스텀이 부족하거나 이런 문제들. 단점은 미미하다. 저는 이거 그냥 GOTY라고 봅니다. 비주얼 노벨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나요? 세이라 스토브 한글화 출시 기념 JAST 배급 게임들을 할인 중에 있습니다. 스토브에서 한글화된 다양한 비주얼 노벨 게임들을 즐길 수가 있다. 근데 그 중에서 이 세이라의 full name이죠. 주인님, 세이라가 꿈만 같은 끈적 달콤 봉사를 <laughs> 해드릴게요. 이 친구가 스토브 한글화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쿠폰 30% 할인까지 더하면 최종가 4,910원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해봤는데요. 낮에는 회사에서 일하는 이제 평범한 일상인데 밤이 되면은 꿈에서 한 메이드가 있는 저택으로 가서 지내게 됩니다. 그때 이 메이드에게 꿈만 같은 이제 끈적 달콤 봉사를 받는 거죠. 근데 제가 <laughs> 이 게임을 해보니까 애초에 성인 게임으로 제작된 게임이고 이제 한국에서는 심의 문제로 12세로 출시한 것 같아요. 그래서 따로 패치가 있어서 이제 성인 패치를 받아야지만 개발자가 의도한 원본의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 같다. 스토브에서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 공식 홈페이지에 가셔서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 공략 게시판에 누가 방법을 상세하게 올려놨으니까 유저 공략 보고 패치를 받으셔도 됩니다. 왜 이걸 알게 됐냐? 내가 해보니까 끈적 달콤 <laughs> 봉사가 아니더라.
<laughs> 달콤? 달콤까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일단 전혀 끈적하지 않았거든요. <laughs> 이미 제목하고 다르니까 본인이 성인이라면은 성인 패치를 따로 받으셔서 플레이하시길 바랍니다. 낮에는 열심히 일하는 평범한 회사원이 꿈속에서 메이드가 있는 저택에 들어가서 즐겁게 지낸다는 게 이 작품이 아마도 현대인을 위한 하나의 힐링물로 제작된 게 아닌가. 시스터즈 역시 똑같습니다. 이 게임도 패치를 따로 받으셔야 됩니다. 할인하고 있지 않지만 쿠폰 30% 할인을 더한다면 18,900원에 구매할 수 있더라. 그래서 얘는 특이하게 다른 비주얼 노벨들처럼 그림으로 이제 대충 때우는 게 아니라 애니메이션이 어마어마하게 고퀄리티입니다. 마치 옛날에 80년대 90년대 선굵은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 하여간 퀄리티가 어마무시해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도 좀 비싸죠. 30% 할인 쿠폰을 적용해서 구매하면 좋습니다. 사야의 노래는 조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쿠폰 할인 30%까지 더한다면 5,770원에 구매할 수 있고, 이건 정말 충격적인 비주얼 노벨, 기괴한 작품. 마치 이 장르의 지면을 엿본 것만 같았다. 이제 세이라와 시스터즈가 그냥 성인 비주얼 노벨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가는 작품인데 사야의 노래는 <laughs> 지면을 엿본 느낌. 근데 이제 이런 장르를 좋아하는 분들은 또 순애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내용이냐면은 대딩쯤 되는 주인공이 있는데 교통사고를 당하면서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본인은 이제 많이 다쳤지만 살아남았어요. 근데 그때의 충격인지 어떠한 운명의 장난인지 하여간 이 주인공은 주변 사람들을 바라볼 때 하나의 고깃덩어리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역겹고 끔찍하게 봐요. 일상생활이 불가능하죠. 다른 사람들이랑 교류를 하는 게 불가능한 지경이다. 그때 이제 사야라는 인물을 만나게 된다. 여기서 펼쳐지는 스토리, 이 세상에 의지할 것이 없는 두 사람이 만났을 때의 이야기라서 아마 순애물이라고 사람들이 부르는 게 아닐까. 그래서 어쨌든 내 기준으로는 심연이었다. 이 외에도 당신과 그녀와 그녀의 사랑 이야기, 그리고 플라워즈 시리즈도 있습니다. 모두 스토브에서 한글화된 비주얼 노벨 게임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쯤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6월 30일부터 7월 6일까지는 건버드2를 무료 배포합니다. 슈팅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놓치지 말고 6월 30일에 방문해서 받아가시면 되고, 제가 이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건버드2를 포함한 사이쿄 액션 슈팅 명작이 3개가 있죠. 건버드2, 텐가이, 스트라이커즈 1945. 그래서 요 3개의 게임은 6월 30일부터 7월 6일까지 랭킹전이 벌어져요. 그래서 1등 하면은 네이버 페이도 받을 수 있고 좋습니다. 그래서 세 게임은 모두 이벤트 기간 내에 80% 할인 1,470원이라는 매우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 네이버 페이를 받거나 오디세이 모니터 등을 받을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들을 함께 진행 중이니까 행사 기간에 한번 스토브 스토어 방문해서 원하는 게임 구경하는 건 어떨까요? 33 원정대 할인은 꼭 놓치지 말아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My neighbors compete to see who can put up more blinding lights. The kids.